가자, 친구들. 일단 Escape from Hell 이런 유신 맵인데 뭐 지옥을 탈출해야 되는 것 같아요. 공포맵은 아니고 그냥 탈출하는 맵? 탈출 맵? 그런 것 같죠? 얘가 사, 사탄인가봐. 순간 발음 꼬였다. 부대 지정했고, 피닉스는 뭐지? 나 근데 왜 이렇게 세? 와, 뭐야 이거. 와, 방금 내 앞에 모기 지나감. 그래서 모기 잡음. 정지당했다고요? 뭐요? 어떤 거요? 낯선 사람. 내가 삼천 년 동안 탈출하려고 했지만 실패했지. 분명 저 어둠 너머에 길이 있을 텐데 과연 나 탈출할 수 있을까? 근데 맵이 이렇게 되니까 되게 신기하다. 누군지 모름. 딱히 관심 없어가지고. 공포맵이 아니면 관심이 생길 수가 없지. 그곳은 엄청나게 큰 짐승이 있어. 조심해서 가라는데? 저거 닿으면 죽나? 오! 잠만. 오, 얘 막 저글링 싼다. 근데 내가 이길 것 같은데? 망치하러 방이요? 이따가 보겠습니다. 뭔진 모르겠지만 일로 가야 되는 것 같아. 여기보다. 무슨 내용인지는 모르겠지만 이따가 봄. 야, 저거 뭐야? 라바? 아니, 라바랜다. 캐러. 개쩌네. 피관리 좀 해야 되겠다. 웹툰이라고요? 동전 삼십 개를 얻었대. 근데 이걸로 뭐해? 나 지금 이미 삼십육 개네. 얘한테 뭐 살 수 있나요? 포션이라든지. 없어. 여기 막 이런 거 돌아다니는데 좀 되게 신경 쓰인다.
대체로 저런 거 다 하면 죽었거든? 뭐야 저거. 아이씨! 이거 진짜 약오르네. 아이씨. 이거 어떻게 잡아? 어떻게 잡지? 이거 근데 점점 옵저버가 사라지는 것 같다? 아니구나. 어! 옵저버 위치에 따라 이동하네. 오케이, 바로 가면 돼. 난 저 옵저버 다음은 죽는 건 줄 알았어. 그래서 조심한 건데 그게 아니면 조심할 이유가 없죠. 근데 얘 왜 이렇게 안 죽어? 됐다. 용케 여기까지 왔군. 하지만 이 길을 건너려면 힘들걸? 그래도 이 길을 통과하면 이 망할 지옥에서 탈출할 수 있다는데 도전해볼만 하지 않아? 너는 근데 되게 아는 게 많은데 왜 탈출을 못했어? <gasps> 야, 이건 좀 위험한데요? 어우, 야, 씨. 빨리 가야 돼, 빨리, 빨리. 이거 일부러 엄청 느리게 가게 해놨어. 엄청 아파. 됐다. 뭐지? 오, 딱 보니까 찾아온 이유를 알겠어. 이 지옥에서 나가라고 나를 찾아온 것 같은데, 그러려면 나한테 동전 백 개를 줘야 된다고? 내가 지금 삼십육 개인데? 내 부탁을 들어주는 게 이 지옥에서 유일하게 빠져나갈 수 있는 기회니까 열심히 해보라고. 그리고 이 주머니를 받아. 여기에 동전을 채워. 이거 날강도네. 주머니엔 최대 삼십 개의 동전만 들어갈 수 있어. 이미 삼십육 개인데요? 동전은 서쪽 짐승굴 쪽에 있으니까 잘해봐. 저는 유신님 징그러워요. 와우, 솜씨가 좋은걸?
자, 여기 이 돈자루를 가져가. 저거 아마 발키리가 땅에 때리는 거 뭐 이오디라서 그런 거 아닐까? 아니면 뭐 설정을 했거나? 원래 저거 스플래시 데미지가 지상은 안 먹힐걸? 뭔가 했겠지 아마? 그러지 않을까? 이제? 아, 서쪽의 괴물이 이거 말한 거였어, 울트라? 나 이미 잡았잖아. 나 뭐 하라 그랬죠? 근데? 아, 인재랑 말하다가 까먹어버렸어. 나 이거 탈출 못하면 인제 지옥 끌고 데려가야 되겠다. 무조건. 아, 뭐야 이거. 갈 필요가 없었네. 아이씨, 이거 사기꾼 아니야, 이씨. 그 체력으로는 살아서 나오기 힘들걸? 나 이미, 어, 뭐야, 또 왔어? 왜 또 있냐? 얘 왜 어디 사라졌어? 응, 절대 그런 일 없어. 끔찍하다뇨. 칠십 개. 어디 갔어, 얘? 와우, 정말 놀랍군. 기억하지? 그거 work use map. 뭐야, 나 이거 열 개 어디 갔어? 칠십 개라며. 아니, 네 개. 아니, 여섯 개. 이거 미리 먹어서 그런가? 한번 일단 갖다 줘보죠. 왜 칠십 원이 아니지, 그래도? 아니, 진짜 <laughs> 개사기 당했어요. 됐어? 훌륭해. 정말로 훌륭해. 그럼 지옥에서 빠져나갈 방법을 알려주지. 출구는 내가 지옥에 들어온 입구에 있다. 입구? 야, 그러면 애초에 여기라는 건데? 뭐가 됨 안 됐음. 그러게. 뭔진 모르겠지만 안 된 걸로 하자. 나 갈게. 바보야. 나는 탈출할 거야. 어, 뭐야, 왜 안 가죠?
아, 여기. 세상에, 내가 지옥의 문을 열었어. 야, 잠깐만, 너가 나가면 안 되지. 내가 먼저 가야지. 아니, 내가 먼저 갈 거야. 너 먼저 가려고 하지 마. 내가 열었어. 내가 손이야. 지옥에서 탈출했다. Thank you for play. 아니, 혹시 알아요? 딱 한 명 나가고 끝나는 거 있지? 근데 되게 심플하네, 이런 맵. 지지, 재밌었습니다. 지옥 탈출 끝.